미국 이민국이 한국인 삼백여 명을 기습 구금했던 미국 조지아주 배터리 공장 사태에서 숙련 기술직에 대한 트럼프 행정부의 속내가 확인되었습니다. 해외 투자를 유치하되 숙련 기술직 일자리를 미국인으로 채우겠다는 의도와 함께 해당 일자리를 채울 만큼 미국의 인력이 충분하지 않은 실상이 드러난 셈입니다. 미국 투자 매체 배런스는 에이아이와 자동화 기술의 발전으로 향후 십 년간 수백만 개의 화이트칼라, 전문직 일자리가 사라질 수 있지만 숙련된 기술직과 의료 분야 종사자에 대한 수요는 과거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 노동통계청은 숙련 기술직 일자리의 성장이 이천삼십삼 년까지 미국 평균 고용 증가율을 앞지를 것으로 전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맥킨지는 이천이십사 년 공개한 보고서를 통해 이 같은 직종의 채용이 이천삼십이 년까지 미국에서 창출될 것으로 예상되는 연간 순 신규 일자리 증가량의 십 배를 넘어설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이 같은 고용시장 상황에 특히 관심을 기울이는 투자자들은 유니버셜 테크니컬 인스티튜트의 비중 확대를 추천합니다. 에이아이 기술 발전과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에 따른 노동시장의 변혁기에 유티아이가 유리한 입지를 확보했다는 판단입니다. 피닉스에 본사를 둔 업체는 미국 주요 도시의 서른두 개 캠퍼스와 이만 이천 명 이상의 학생을 보유하고 선도적인 직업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등록자 수가 가파르게 늘어나면서 유티아이의 매출액과 이익은 최근 분기까지 큰 폭으로 늘어났고 실적 호조를 앞세워 업체의 주가는 최근 일 년 사이 두 배 가까이 치솟았습니다. 업체의 주가는 구월 이십육일 삼십일 점 팔오 달러에 거래를 마감해 최근 일 년 사이 구십오 점 팔팔 퍼센트 랠리했고 이천이십오 년 초 이후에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크게 앞질렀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설립 창사 육십 년째를 맞은 업체는 자동차 제조부터 의료 부문까지 다양한 분야의 전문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인력을 길러냅니다. 자동차 기술자 프로그램은 교과서나 이론에 국한되지 않고 실제 자동차 제조업체들과 파트너십을 통해 기업에서 원하는 인력을 양성하고 직접적인 취업 기회도 제공합니다. 경쟁 업체들과 차별화된 부분입니다. 정비사 학교가 유티아이의 정체성의 핵심으로 명맥을 이어오고 있지만 업체는 항공기 정비와 풍력 터빈 설치, 각종 용접과 난방, 환기, 공조 및 냉장 등 인력 수요가 높은 분야의 프로그램으로 영역을 확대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티아이는 콩코드 커리어 컬리지를 인수하며 의료시장에 본격 진출했습니다. 간호부터 진단, 치과 위생 프로그램 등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의료 부문은 업체의 전체 매출액에서 삼분의 일을 차지할 정도로 비중이 높습니다.
미국 대형기관 투자자 후드리버 캐피탈 매니지먼트의 루오시치 포트폴리오 매니저는 배런스와 인터뷰에서 유티아이는 회복력 있으면서 자동화하기 어려운 직종의 인력을 훈련시키는 전략으로 미국 노동시장의 중요한 공백을 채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유티아이의 프로그램에 대한 수요는 고용 데이터가 엇갈린 신호를 보이는 가운데서도 견고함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는 프로그램들이 명확한 경력 경로와 고용주 수요를 정확하게 충족시키기 때문이라고 그는 설명합니다. 에이아이 기술 발전으로 인해 단시일 안에 대체되지 않을 일자리를 위해 학생들을 교육시키는 전략이 곧 유티아이의 강점이자 성장 비결이라는 얘기입니다. 동시에 업체는 에이아이 기술 혁명에서 소외되지 않기 위해 새로운 캠퍼스를 개설하고 첨단 고성장 분야의 교육 프로그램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성장과 다각화에 중점을 둔 다년간 계획인 이른바 노스스타 전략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샘캐피탈 파이낸셜 컴퍼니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기준 미국 영리 교육 시장 규모는 육백억, 천칠백억 달러로 추산되며 아이티와 보건, 무역 분야 직능 교육 부문의 성장 속도가 두드러집니다. 영리 교육 시설에는 사설 직업 교육 프로그램이나 기술 학교가 포함됩니다. 주요 경쟁 업체로는 링컨테크와 와이오테크, 펜포스터, 커리어 에듀케이션 코퍼레이션 등이 있는데 이 가운데 링컨테크와 와이오테크가 유티아이와 유사한 직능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유티아이가 규모 면에서 더 크고 산학 연계와 졸업 후 취업 보장 프로그램을 갖췄다는 점에서 차별성을 갖습니다. 월가의 목표주가 최고치는 트루이스트가 제시한 사십 달러로 파악됐습니다. 최근 종가 대비 약 이십육 퍼센트 추가 상승을 예고한 수치입니다. 트루이스트는 보고서를 내고 유티아이의 등록률과 매출 성장이 기대 이상이라고 평가했습니다.